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oldmoney Asian Rapid 이제 사 강 이 일차 경기가 진행이 됐거든요. 자, 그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레본 아로니안이 매그너스 칼슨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자, 두 선수가 칼슨이 첫날 이겼고 둘째 날에 아로니안이 반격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둘째 날 이제 뒤쪽에 이제 연장전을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블리츠 타이브레이크 들어갔는데 그 첫 번째 경기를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아로니안이 백으로 경기하고요. 세계 챔피언 칼슨이 흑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이 포 이 파이브 이후에 루이 로페즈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비숍을 공격했고요. 비숍이 나갔을 때 나이트가 나와서 폰을 공격하죠. 자, 여기까지 이제 메인 라인인데 백이 캐슬링을 했을 때, 어, 칼슨이 디 식스를 선택합니다. 자, 요건 이제 슈타이니츠 베리에이션이라 그래서 이제 흑이 초반부터 폰 구조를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초반부터 가져가는 이 비숍으로 나이트를 때려잡고 요 폰을 잡아내는, 자, 요 전술이 일단 폰 때문에 막히게 됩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메인 라인으로 자리를 못 잡았는데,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이 어두운색 비숍의 활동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어떻게 보면 초반부터 좀 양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많이 쓰이진 않는데 칼슨이 블리츠 경기에서는 꽤 종종 섞어 쓰긴 합니다. 그러니까 칼슨은 굉장히 다양한 오프닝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가 또 슈타이니츠 베리에이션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어, 디 식스로 갔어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일단 메인 라인은 비숍 이 세븐으로 가는 closed 루이 로페즈가 일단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고, 이거 외에는 나이트가 폰을 잡고 가는 오픈 루이 로페즈 혹은 이제 비 파이브하고 비숍을 씨 파이브로 일단 끌어내는 형태의 경기가, 어, 진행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일단 디 식스로 폰을 지켰고요. 자, 백은 그러니까 씨 쓰리 하면서 지금 디 포로 올라갈 준비해요. 그러니까 상대가 조금 수비적으로 갈라 그러니까 요 폰을 지키지 않고 곧장 이제 중앙에서 반격할 준비를 합니다. 자, 일단, 어, 칼슨이 폰을 잡아냈고요. 디 포로 올라가니까 이제 중앙에서 열리겠죠? 백은 이미 캐슬링을 한 상태고 킹이 안전하니까 룩까지 끌고 와서 이쪽이 열리게 되면 충분한, 어, 이제 공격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수에 지금 이 핀이 있으니까 폰을 올려가지고 이 나이트를 또 공격해 줄 수도 있겠죠? 지금 여기서 흑이 요 핀을 풀겠다고 폰을 밀면은 비숍이 돌아와가지고 이제 다른 대각선, 또 다른 공격적인 대각선을 잡고요. 게다가 지금 비숍이 여기 디 파이브 와가지고 이렇게 포크 거는 이제 자주 나오는 전술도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중앙에서 이제 폰 잡아내면서 또 이 파일, 요 나이트까지도 공격할 수 있으니까 이건 좀 흑이 이제 수비를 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숍을 전개해서 일단 요 핀을 풀었어요. 이제 폰이 올라오더라도 이 나이트가 이동할 수가 있겠죠. 자, 백은 룩을 배치해가지고 나이트를 공격했고요. 저기서 나이트가 도망가니까 이제 백이 아까 전에 잃어버렸던 폰을 이렇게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이트까지 교환되고, 자, 룩이 폰을 잡으면서 지금 중앙 폰들이 전부 다 교환이 됐고, 자, 킹이 조금 노출이 됐죠? 자, 흑은 비숍을 전개하면서 일단 체크를 막아냈고요. 자, 백은 비숍을 전개해서 압박의 강도를 계속 높이거든요. 지금 흑이 캐슬링이 안 돼요. 보시면 이 비숍에 대한 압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캐슬링이 안 되는 상황이고, 게다가 이제 비숍이 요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비숍을 못 잡겠죠? 여기 지금 핀이 있으니까 이러면 이제 폰 구조에 이제 약점이 생기게 됩니다. 자, 하지만 흑도 충분히 이걸 풀어갈 수 있는 자원이 있어요. 자, 비숍으로 비숍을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퀸 교환까지 요청을 합니다. 자, 퀸이 교환되고 나니까 흑은 더 이상 이제 캐슬링 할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빠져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대가 나이트를 잡더라도 비숍으로 되잡으면서 일단 충분히 전개를 따라갈 수가 있고, 게다가 지금, 어, 백이 룩을 디원에 배치해가지고 이제 공격할 수 있다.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겠는데 지금 백도 퀸사이드 전개가 다 마무리된 상태가 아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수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칼슨이 이제 폰으로 비숍 한번 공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퀸사이드에 있는 룩을 끌어내죠. 자, 이렇게 되면은 룩이 연결이 됐고 지금 이쪽에 있는 압박도 일단 수비를 했고 또 나중에 킹이 이제 숨어들게 되면은 이제 퀸사이드 캐슬링을 한 것과 같은 그런 효과를 일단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킹이 안전해지는 거죠. 자, 일단 룩이 전개가 됐고요. 자, 나이트가 이동합니다. 이제 다른 룩이 와가지고 공격해줄 수 있는 요소가 생겼고요. 자, 칼슨은 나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상대 룩을 공격합니다. 게다가 지금 비숍과 이제 긴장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교환을 만들겠다는 거죠. 뭐 룩을 잡고서는 이제 교환하려고 한다. 이러면 교환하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전혀 불리할 게 없는 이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나이트가 이동했을 때, 자, 룩을 가서 일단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한번 넣어주고요. 자, 비숍이 나와가지고 그 앞을 막게 됩니다. 자, 지금 백 입장에서는 그 주도권에서 가져가고 싶으니까 룩을 교환하게 되면 이거는 흑이 어, 이제 거의 동등한 상황을 만들거든요. 자, 그러니까 룩을 이동해가지고 상대 폰을 공격하는데, 자, 여기가 어떻게 보면 좀 승부의 갈림길이긴 했어요. 자, 칼슨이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냐면, 일단 가장 좀 안전한, 가장 좀 무난한 수는 에프 식스를 두고서는 자, 폰 구조를 일단 닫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룩이 더 이상 이동할 수도 없고, 또 나이트의 움직임도 잡히고, 비숍도 어떻게 이동할 수가 없으니까, 자, 뭐 비숍이 내려와가지고 이쪽에 공격을 하게 되면 이제 폰 구조는 망가지겠으나 흑도 이제 오픈 파일 잡아가면서 충분히 경기 풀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래서 칼슨이 이제 함정 카드를 꺼내들죠. 자, 어떤 함정 카드냐면 말 그대로 함정을 이제 설치를 했어요. 자, 폰을 지 식스로 올려가지고 상대 룩을 공격합니다. 자, 이러면 백한테 폰 하나를 내주는 건데, 이거 뭐 잘못 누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온라인 경기였기 때문에 마우스를 이제 그 마우스 슬립이라고 하는 이제 마우스를 잘못 클릭해가지고 지폰을 움직인 게 아니라 아예 그냥 함정을 설치한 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킹이 나오면서 상대 룩을 공격합니다. 자, 근데 룩이 갈 수 있는 칸들이 전부 다 막혔거든요. 자, 그래서 얘가 갈 수 있는 칸이 여기 지금, 어, 지 세븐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 세븐으로 달아나니까 자, 폰을 밀어가지고 비숍을 공격하면서 한 수를 벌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킹이 와서 상대 룩을 공격하면 룩이 갈 수 있는 칸이 디 세븐밖에 없어요. 자, 얘가 가고 나면 다시 왼쪽으로 가서 얘를 지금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술래잡기 하면서 이제 경기를 무승부로 좀 강제하겠다. 아니면은 지금 백이 경기를 계속 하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기물 손해를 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술래잡기 하고 경기 무승부 만들고, 그러니까 첫 경기는 자신이 이제 흑으로 했으니까 무승부로 끝내놓고 이제 다음으로 시작하는 이제 백으로 경기하는 그 이제 두 번째 경기에서 이제 승리하고서는 내가, 어 이제 결승에 올라가겠다. 제가 그런 의도였는데, 근데 칼슨이 여기서 좀 이제 실수한 부분이 있죠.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룩이 갇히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일단 쫓아가고, 그러니까 비숍 밀어내고 쫓아갔을 때, 자, 룩이 도망가죠. 얘를 다시 쫓아갔을 때, 아, 룩이 지 세븐으로 가겠거니 했는데 백한테는 전술의 기회가 있습니다.
자, 어떤 기회냐면, 자, 룩으로 이렇게 비숍을 잡고 들어가는 거, 요거는 이제 하나의 불균형이 생겨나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아까 폰 하나 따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폰 하나 더랑 비숍을 잡아내면서 이제 백이 기물점 그 이제 점수에서는 좀 쫓아갈 수 있긴 한데, 요거는 하나의 불균형이 만들어지는 거라 이거는 이제 충분히 흑이 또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뭐 뒷공간이라든지 이제 룩을 또 이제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자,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지금, 어, 백이 깔끔하게 폰 하나 앞선 엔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자, 킹이 룩을 공격했을 때 그냥 비숍으로 비숍을 잡는 거죠. 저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룩을 잡아야겠죠? 룩을 잡았을 때 여기 지금 discovered 체크가 생깁니다. 자, 백이 이렇게 비숍을 빼면서 체크를 걸게 되면 킹과 룩을 동시에 공격하고요. 자, 룩을 잡고 나면은 이제 깔끔하게 백이 폰 하나 많은 엔딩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백은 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일단은 흑이 정말 정말 잘해야만 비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칼슨의 함정 카드가 완전히 실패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아로니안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냐면, 자, 룩으로 킹 한번 공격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쫓아냅니다. 자, 나이트를 쫓아내면서 이제 백 랭크 뒤쪽에 지금 문제까지도 해결을 했죠. 지금 킹이 이제 달아날 수 있는 칸이 생겼죠. 자, 그 다음에 나이트를 이용해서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킹은 왼쪽으로 못 가죠. 지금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이쪽에서 discovered 체크에 당하게 될 거예요. 자, 킹이 피하니까 여기서 이제 전술적으로 나이트를 디 세븐에 집어넣죠. 자, 흑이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포크 당하면서 이제 나이트 잡히는 거는 뭐 순식간이고요. 그렇게 되면 옆에 있는 폰들까지 잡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수를 내주면서 일곱 번째를 뺏게 되는 거니까 이건 지금 절대 잡을 수가 없는 그 상황이고, 자, 킹으로 일단은 수비를 해요. 자, 일단 이동하면서 일단 상대 룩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을 막으니까 그냥 나이트 교환해버리고 왼쪽에 있는 오픈 파일을 잡죠. 어, 요 모티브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 오픈 파일 두 개 있는데 어느 쪽이 더 좋은 오픈 파일이냐 봤을 땐 D 파일이 훨씬 좋습니다. 자, 킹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이제 오픈 파일 좋은 파일이에요. 자, 흑도 오픈 파일을 잡지만 이거는 백의 킹이 와가지고 곧장 이걸 수비해버리죠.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은 오픈 파일이고 지금 백한테는 더 좋은 오픈 파일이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한테는 좀 딜레마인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폰이 백이 하나가 많기 때문에 지금 룩 교환은 무조건 흑이 피해야 됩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자, 킹이 와가지고 이제 상대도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다. 이렇게 되면 그냥 룩을 교환을 강제해 버릴 거예요. 자, 룩, 여기서 일단 룩 교환이 강제가 되고 나면은, 자, 계속 놓치네요. <laughs> 자, 룩 교환이 강제가 되고 나면은 이거는 그냥 백이 이겼습니다. 지금 기권이 나와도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에요. 이거는 백이 질래야 질 수가 없고, 뭐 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무승부가 나오는 게 이상한 상황이에요. 이건 백이 무조건 이긴 상황이라 이거 지금 룩 교환은 절대 받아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흑은 지금 이걸 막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칼슨이 어떻게 수비를 하냐면, 자, 룩을 일단 끌어올립니다. 자, 이건 굉장히 좋은 테크닉이에요. 그러니까 룩 엔드 게임 들어가면 이거 선수들의 그 클래스가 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워낙에 또 이제 세계 최, 최고의 선수들이다 보니까 정말 수준 높은 룩 엔딩을 보여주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를 내주는데 이걸 어떻게 막겠다는 의도냐면, 그러니까 룩을 이게 뒤로 가서 수비하는 건 지금 안 돼요. 자, 이거는 이제 룩 교환되면서 이제 백이 다시 한번 이길 거예요.
자, 어떻게 수비하려는 거냐면, 자, 룩이 비 파이브 가서 상대 폰을 공격하거나 혹은 이제 씨 파이브 가서 요렇게 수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룩이 이제 수비적으로 아까처럼 여기서 그냥 일곱 번째를 그냥 수비하는 데 머무는 게 아니라 얘가 공격적인 역할을 같이 수행할 수가 있는 거죠. 얘가 침투하게 되면은 이렇게 수비해주면 상대 폰의 전진을 막으면서도 뭐 상대 킹이 왔을 때 뭐 체크를 넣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얘를 지킨 상태로 다른 폰들이 전진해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좋은 테크닉을 보여주니까, 자, 아로니안도 좋은 테크닉 보여줍니다. 자, 룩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올라가서 상대가 이제 혹시라도 비 파이브로 공격하려 그러면 이제 자신도 비 포로 막겠다는 거죠. 자, 보시면 지금 룩 교환은 흑이 절대 허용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런, 요런 상황이 딱 연출이 되면은, 어, 흑이 폰을 잃기 싫으면은 룩 교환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백이 또 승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눈치 싸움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니까 칼슨이 그거 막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 갔을 때 룩 오지 못하게 일단 막아두는 거예요. 자, 폰을 밀어가지고, 자, 여기서 아로니안은 이제 킹사이드 쪽 폰을 전진합니다. 자, 일단 폰 구조 잡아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 공격하니까 비 쓰리로 일단 수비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H폰이 올라가면서 다른 쪽의 균열을 만들죠. 그러니까 백이 지금, 어, 폰 우위를 가진 쪽이 킹사이드니까 이쪽에서 결국 폰 교환을 만들게 되면은 이제 통과한 폰 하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H폰을 올렸고, 자, 흑 입장에서 요거 잡아줄 수 없어요. 잡게 되면은 지금 여기 통과한 폰이 생기니까 요 폰 이제 회수하고 나서 이제 쭉쭉 올라가면서 상대를 밀어낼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키는데 여기서 아로니안이 또 좋은 테크닉 보여주죠. 자, 폰을 한 칸 더 올립니다. 자, 요건 칼슨이 많이 쓰는 거기도 한데 이렇게 H폰이나 A폰 이렇게 쏙 올려가지고 얘를 지금 보면은 별로 위협적이지 않게 보이거든요. 근데 얘가 나중에 진짜 큰 힘이 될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얘가 여기를 막아줬기 때문에 상대 킹의 움직임을 제한하거든요. 자, 지금 백한테 필승 전략은 이렇게 디 세븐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킹이 뒤로 갈 수 있는 공간이 막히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요 폰을 그냥 잡아내는 거죠. 그러고 나면은 이 통과한 폰이 지금 벌써 다섯 번째까지 올라왔고 얘가 쭉쭉 올라가면 이건 백의 경기를 잡게 될 거예요. 자, 룩을 이동하니까 완전히 이 폰 구조를 완전히 닫아버리고 나서 이제 백은 뒤쪽으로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자, 이제 그러면 칼슨이 굉장히 바빠졌죠. 왜냐면 퀸사이드 쪽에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요. 지금 폰들이 양쪽에 갈라져 있기 때문에 백의 그 이제 폰 하나 많다는 우위가 계속 살아나는 건데, 이제 퀸사이드 쪽에서 폰이 완, 완전히 다 사라진다, 없어졌다라고 본다 그러면 이거는 흑이 수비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올라오는 거 그냥 잡아서 교환하고요. 올라오는 거 잡아서 교환하면 결국 이제 폰만 하나 남게 될 테니까 이걸로는 승리할 수가 없거든요. 특히 룩폰이고. 자, 그래서 이쪽 퀸사이드 쪽에서 뭔가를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폰을 전진하죠. 자, 일단 폰 올라가면서 아로니안도 지금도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공격할 수 있긴 한데 이러면 흑한테 조금 카운터 플레이를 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지금 H폰 잡아내고 통과한 폰으로 우위를 사-, 그 점할 수 있긴 하지만 여기서 폰 내주게 되면은 이제 흑한테도 충분히 경기를 좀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생기니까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을 택합니다. 여기서 일단 폰을 올려가지고 얘랑 지금 교환 만들고 이쪽에서 얘 잡고 가겠다는 생각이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요 폰이 이제 장기적으로 그 어떻게 보면 그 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 킹의 움직임을 제한할 수가 있어요. 얘가 결국 이 에이치 식스 폰을 지키느라고 어디 멀리 못 가거든요. 자, 근데 그동안에 이제 백의 킹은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queenside 싸움에서 자신이 킹을 앞세워가지고 이제 승리를 하겠다. 자, 그런 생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칼슨이 룩으로 와가지고 일단 막는데, 자, 킹이 따라 붙죠. 여기서 이제 폰 구조 막아놓고요. 자, 룩이 이제 다른 데 떠나려고 하니까, 자, 잡는데 이렇게 룩으로 잡고 나면은 흑은, 어, 룩 교환을 이제 피해야 되니까 일단 체크하면서 피합니다. 그러니까 백의 킹이 조금 더 queenside 쪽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체크 한번 더 하는 거 교환하자 그러니까 또 흑이 도망갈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러니까 룩이 올라가서 체크를 걸고요. 이러면은 흑의 킹의 움직임이 조금 더 제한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쪽에서 뭔가 이득 만들어 놓고 킹 묶어 놓고 반대쪽 queenside로 공격을 전환하는, 이 보시면은 어 뭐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긴 하지만 굉장히 안전하게 차근차근 자신의 우위를 살려가는 그 테크닉이 좀 되게 어 돋보이는 어 그런 모습이네요. 자, 킹이 일단 뒤로 갑니다. 자, 이것도 중요한데 보시면은 흑 입장에서 흑이 지금 둘만한 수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축구주방에 걸렸다고도 할 수 있는데, 룩이 떠나게 되면 여기 있는 폰이 잡히죠. 근데 룩이 지금 갈 수 있는 칸이 없어요. 자, 그리고 지금 킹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상대 룩이 뭔가 카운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뒤쪽으로 침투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완전히 차단을 해버렸고, 자, 흑의 킹은 또 얘도 움직일 수도 없죠. 지금 얘를 지켜야 되니까 왔다 갔다 또 이제 구석으로 가게 되면은 룩이 한 번 더 체크하면서 얘를 뒤쪽으로 밀어냅니다. 그럼 이제 킹이 움직임이 거의 이제 완전 잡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축구주방에 빠뜨리면서 상대한테 이제 기회를 전혀 주지 않는, 자, 그런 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킹이 뒤로 가는데 요런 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선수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수라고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칼슨이 지금 에이 포 밀면서 상대한테 더블 폰 일단은 강제하면서 이제 풀어가려고 하는데, 자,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그래서 이제 폰을 잡으면서 결국 백이 폰이 하나가 더 많게 됐습니다. 자, 룩으로 가서 폰 공격하니까 이렇게 지켜놓고요. 자, 룩이 가서 수비하죠. 자, 여기서도 중요한데 이제 어떤 폰이 중요하느냐, 자, 그거에 대한 이제 선택인데, 요걸 이제 잡으려 간다 그러면은 이제 흑이 폰 이제 체크와 함께 잡아내고요. 그 다음 얘까지 회수하면서 이건 백이 폰이 하나 많지만 이거는 거의 무승부, 이제 확정적으로 무승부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포지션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에이 파이브 폰을 지키러 가죠. 자, 근데 흑은 이제 슬프게도 요 폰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얘를 잡게 되면은, 자, 킹이 이제 씨 쓰리로 가가지고 여기 있는 폰을 회수를 할 거예요. 자, 흑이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하겠다고 요 폰을 이제 잡으려고 한다 그래도 이 잡는 것보다 백의 그 킹과 이 통과한 폰이 훨씬 빠릅니다. 얘 벌써 여섯 번째 올라갔고, 자, 흑은 요 폰까지 제거해야 통과한 폰이 나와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수가 훨씬 많이 들게 되겠죠. 그러니까 칼슨이 요 폰을 잡아내지 못하고 결국 이제 상대 킹의 움직임을 막는 쪽으로 일단 방향을 잡습니다. 자, 킹이 올라갔고요. 여기서 이제 뭐 흑은 왔다 갔다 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고, 자, 이제 하나 둘씩, 어, 백의 폰이 전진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에이 쓰리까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킹이 비 쓰리 붙으려고 하니까 요건 막아야 될 테니 일단 폰으로 일단 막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아로니안이 이제 전환을 하죠. 자, 이거 올라가는 척 하다가 근데 보니까 이렇게 가면은 이제 흑의 폰이 전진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일단 다른 쪽으로 안전한 방법을 택합니다. 자, 요 폰을 지켜놓고 그 다음에 룩이 가서 얘랑 얘를 교환하는 거죠. 그럼 깔끔하게 백이 이제 outside passed pawn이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폰 수비하고 킹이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제 칸, 어, 칼슨이 이제 항복을 하죠. 왜냐면 지금 흑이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이거든요.
자, 요거 얘를 막으려면은 이제 킹이 가야 되는데 얘는 아까 움직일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얘가 지금 수비하려고 거의 오면은 그냥 얘 내주고 나서 여기로 가서 얘 잡아내면 백이 다시 한번 또 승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얘 올라가고 이제 킹까지 따라 붙는 게 어 이제 흑은 도저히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요거는 어 이제 백이 깔끔하게 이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룩엔딩이 시작해서부터 굉장히 수준 높은 그 이제 테크닉들이 나왔거든요. 근데 특히나 제가 잠깐 언급하기도 했지만 그 아로니안이 그 안전하게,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떤 무승부의 기회, 일말의 기회도 주지 않고 나서 여기서 이제 킹사이드 쪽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이제 기회 없애놓고 이제 경기 풀어가는 요런 테크닉이 정말 대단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경기 살펴봤는데, 자, 경기 결과 잠깐 보여드리면 어, 칼슨이 졌어요. 자, 칼슨이 일단 블리츠 타이브레이크에서 아로니안한테 패배하면서 일단 결승 진출이 좌절됐고, 또 다른 쪽에서 어, 딩리런도 졌어요. 제가 그 아르테미에프가 진짜 위험한 선수다라고 했는데, 와, 근데 자신의 그 이제 역량을 뽐내면서 이제 오프닝 선택이나 그런 것들 봤을 때, 와, 아르테미에프가 진짜 위험한 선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하면서, 그러니까 이 일차 승리하고 이제 블리츠 타이브레이크까지 끌고 가서 결국 아르테미에프가 결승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레본 아로니안과 그리고 아르테미에프 두 선수의 결승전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또 이제 칼슨과 딩리런의 삼, 사 위전도 어, 굉장히 또 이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또 재밌는 체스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